이번에는 복이차식 앞에서 공부했지, 그지? 그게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일단 이 문제는 일단 인수분해를 이용해서, 그지? n 4제곱 더하기 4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소수를 모두 구하라. 자, 여기 지금 보면 중요한 내용이 소수를 구하라 라는 겁니다. 소수라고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2나 3이나 5, 7 뭐 이런 애들을 말하는 거지, 그지? 자, 근데 인수분해를 이용을 하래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 4제곱이 보이잖아. 여기 4가 보이고, 그럼 이제 우리는 이 식을 보면서 뭘 생각하느냐? 이거 복이차식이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게 식이 n 4제곱 더하기 4니까 이 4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식을 맞춰줘야 되겠지? 그래서 n 4제곱에 플러스 4n제곱에 더하기 4가 되면 될 거야. 그지? 그리고 뒤에 빼기 4n제곱 이렇게 될 테고, 여기 반드시 빼기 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앞에 식은 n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 될 테고 빼기 2n의 제곱이 될 거야. 그럼 얘는 다시 합차 공식으로 n제곱 더하기 2n에 더하기 2에다가 n제곱 빼기 2n에 더하기 2가 되겠지. 자, 얘가 이제 2나 3이나 5나 7이나 이런 숫자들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. 그지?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쪽이 두 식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지. 근데 여기는 단일 숫자잖아. 2, 3, 5 이렇게 단일 숫자잖아. 그럼 이 단일 숫자를 두 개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. 무슨 말이냐면은 2를 단일하게 그냥 단순하게 2라 보는 게 아니라 2 곱하기 1의 형태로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. 왜 그러냐면 그래야 이쪽이 만약에 1이면 이쪽이 2가 될 테고, 그지? 이쪽이 2면 이쪽이 1이다라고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이해되죠? 자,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는 방금도 봤지만 1, 2 아니면 2, 1이 돼야 돼. 만약에 이 숫자가 3이 된다 하더라도, 그지? 1, 3 되거나 3, 1이 돼야 돼. 이 숫자가 만약에 5가 된다면은 1, 5나 5, 1이 돼야 된단 말이야. 방금 선생님이 이제 몇 가지 예시를 들어줬는데 눈치를 챘는지 모르겠다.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은 두 수 중에, 두 식 중에 하나는 반드시 1이어야 됩니다. 이 문제 풀이의 핵심이 이겁니다. 두 식 중에 하나는 반드시 1이 된다. 왜? 방금 봤잖아. 이게 숫자가 뭐든 2든 3이든 5든 7이든 소수라고 했으니까 어떤 숫자가 되든 반드시 1이 포함되어야 됩니다. 이 식 두 개 곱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. 그지? 자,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됐으면 끝났습니다. 첫 번째, 얘가 1 된다라고 가정해보자. 그러면 n제곱에 더하기 2n에 더하기 2가 1 되는 경우니까 이걸 풀어보면 n제곱 더하기 2n에 더하기 1은 0이 되겠지. 그러면 n 플러스 1의 제곱은 0이 되면서 n 값이 마이너스 1 되는데 얘는 조건이 안 맞지. 왜 그러냐면 n은 지금 자연수라고 돼 있단 말이야. 자연수. 그지? 조건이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얘가 1 될 수는 없다. 그럼 얘가 1 되는 경우 생각해 볼까? 두 번째는 n제곱에 빼기 2n에 더하기 2가 1 되는 경우인데, 그럼 정리하면 n제곱 빼기 2n에 더하기 1은 0이 되겠지. 자, n 빼기 1의 제곱은 0이 되면서 최종적으로 n이 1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생각해 볼까? 자, n이 만약 1 됐다. n이 1 됐다 치면, 자, 얘가 1인 거야. 그지? 얘가 1인. 그러면 n이 1이니까 얘가 1 된다라는 말은 여기 1을 넣어봐, 여기다가. 요 숫자는 5가 된다라는 거 알겠어? 얘는 1 되고 얘는 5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답은 5가 됩니다. 여기. 그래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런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소수를 모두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유일하게 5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여기 왜 모두 구하라 되어 있느냐? 그냥 트릭이겠죠. 그지? 그리고 좀 직관적으로 봐도 여기 1 넣으면 5가 돼버리죠. 자연수. 2를 넣으면은 20 되면서 소수가 안 됩니다. 정 안 된다고 한다면 이 n 자리에 1, 2, 3, 4를 넣어봐야 돼요. 이해되겠죠? 자, 위의 문제와 유사한 문제입니다. 그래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소수 p, p가 소수래. 근데 p가 이런 꼴로 나타내어진대. 근데 얘 가만히 쳐다보면 얘 복이차식 형태지. 4제곱의 제곱 깔끔하게. 그럼 이걸 가지고 먼저 인수분해를 먼저 해보는 거야. 그래서 다시 한번 적어보면 n 4제곱 빼기 8n제곱에 더하기 4가 되는데 얘는 이렇게 적어야 되겠지. n 4제곱 빼기 4n제곱에 더하기 4에다가 빼기 4n제곱 이렇게. 그럼 얘는 n제곱 빼기 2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n의 제곱이니 얘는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될 거야. 인수분해 끝났습니다. 자, 근데 앞에 문제처럼 얘가 소수래. 근데 어떤 소수인지는 이야기를 안 하고 있어. 앞에서도 봤지만 얘가 만약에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얘가 이 숫자 자체가, 그지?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5가 될 수도 있고 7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어쨌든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1이어야 됩니다. 그죠? 이거 지금 이해하지? 이제 앞에 설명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1이어야 된다. 그러면 이제 가정을 해보는 거야. 자, 첫 번째 n제곱 플러스 2n에 빼기 2가 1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n제곱에 플러스 2n에 넘기면 빼기 3은 0이 될 테고 3, 1 마이너스에서 n 값이 1 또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. 그럼 n은 애시당초 탈락, 마이너스 3은 탈락이지. 음수니까. 여기 보면 n이 자연수라고 돼 있지. 자, 그럼 만약에 n이 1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? 이 말인 거야. N이 1 되게 되면 얘가 1이다 이 말이지, 그지? 그러면 n이 1 되게 되면은 여기 1 넣고 1 넣어주게 되면은 1 곱하기 얘가 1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건 음수죠, 음수. 음수는 탈락입니다. 그지? 자, 두 번째. 그렇다면 얘가 1 되는 경우가 안 되니까 뒤에 있는 n제곱 빼기 2n에 빼기 2가 1 되는 경우 생각해 봐야지. 그러면 n제곱 빼기 2n에 빼기 3이 0이 되고 그냥 방정식 풀면 돼요. 그럼 n은 3 또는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은 탈락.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. 자, 그러면은 n이 3이라는 소리는 자, 지금 얘가 1 되는 경우 생각했잖아. 그지? 얘는 이미 1이야. 그때 n 값이 3이고 그 3을 여기 집어넣어 보면 되겠지. n 자리에다가. 그러면 9에다가 6에다가 15죠. 2 빼면 13입니다. 결국 저 숫자는 13 곱하기 1을 된다라는 이야기니까 13인 거야, 답이. 이해되죠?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이 문제를 한 번 정도 풀어본 학생들은 실전에 나와도 아, 요 핵심만 딱 기억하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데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학생들은 상당히 당황합니다. 그러니까 시험 치기 전에 필히 공부해 놓을 수 있도록 하세요. 자, 4차 복이차식이 활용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